자! 자! 도라집의 7월달 7월 마지막 첫 번째 배틀그라운드 권총전 1라운드를 시작! <laughs> 하겠습니다. <coughs> 자, 시작하겠습니다. 파이팅! 권총전 1가방! 1가방과 자, 1가방과 drop되는 아이템은 1가방과 1 권총만 drop이 되고요. 낙원 이름은 스콜피온과 R184인가? 무식이개인가 더 있어요. 아무튼 그렇게 있다는 거. 그 점을 감안해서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는 drop이 됩니다. 자동차 drop이 되기 때문에 자동차를 타고서 다니면 된다는 거. 자, 대기실에 지금 같은 대기실에 상주하고 있는 디디캐스트님, 와플님, 그리고 소미님 이렇게 세 분이 이렇게 같이 있는 모습이고요. 자, 블랙핑크! 자, 오늘 처음으로 제 시참에 참가하게 된 블랙핑크! 나나나나나니나 할 수 없어. We have the love sick girl. 나나나나나나나 해뜰 수 없어. 에코야, 에코 켜져 있는데 잘 안, 티가 안 나나 봐요. 그렇게 돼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밀배, 밀타, 아, 뭐죠? 시작부터 아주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아, 드리블하고 있어요. 빰빰빰빰 빰빰빰 빰빰빰 빰빰 빰빰빰빰.
<laughs> 저작권 안 걸리고 할게. 최대한 미안해요. 자, 이렇게 대기실에서는 서로에게 축구도 하면서 화기애애한 모습, 아, 보기 좋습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게임 시작되겠습니다. 시작하면서 자, 밀리터리 베이스 왼쪽 부분에서 우리 쪽으로 올라가는, 남쪽에서 북쪽으로 올라가는 그 비행기 자기장을 위치하고 있고요. 지금 가운데를 질러가기 때문에 어디든지 들어갈 수 있다는 점, 그 점 감안해서 바로 내리기 시작한, 와, 가장 먼저 내린 선수 와플 선수가, 와플 선수랑 프리머스 끌고 가고 있는 것 같죠? 언더테이커 선수, 그리고 밀리터리 베이스로 가고 있는 We have a love sick girl. 스몽 선수 밀리터리 베이스로 들어가 있고, 발을 put one king 큐티 선수는 짤파밍 쪽으로 하는 것 같고, 이제 크리디 선수와 샘플 선수와 디디캣 선수 포치키로 들어가면서 가장 안전하고 파밍 좋은 위치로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하야부사 선수 저번부터 항상 멀리 내려가지고 자기장 들어가기 바빴던 하야부사 선수는 프리즌으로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리노베이티 선수는 맨션 쪽으로 들어가면서 소미 선수와 스위퍼 선수가 지금 야스나 쪽으로 같이 내려가는 모습이죠. 이렇게 상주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가장 먼저 내린 와플 선수랑 언더테이커 선수 둘 다 지금 권총을 못 찾고, 말씀드린 순간 언더테이커 선수 먼저 권총 찾았어요. 그리고 와플 선수는 아직까지도 권총을 못 찾는 모습입니다. 이게 자기장이 줄어들기 전까지는 웬만하면 거의 파밍 위주로 많이 하기 때문에, 뭐죠? 방금 총을 쏜 것 같았는데요? 언더테이커 선수. 이게 권총인지 따권인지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사용을 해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블랙핑크 스몽 선수 아직까지도 권총을 못 찾고 있는 모습을 보면, 아, 말씀드린 순간 권총 먹게 됐네요. 먹으면서 자, 이제 자기장 정중앙에 있는 자기장은 지금 야스나 중앙 자기장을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기장에 제일 가까이 있는 건 소미 선수와 스위퍼 선수. 스위퍼 선수가 가장 자기장 위치에 좋은 위치라면서 안전하게 파밍을 하는 모습입니다.
님들 중계만 해야 되는데 너무 배가 고파요. 육포 좀 먹겠습니다. 이게 어차피 자기장이 첫 자기장에는 웬만한 싸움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의 파밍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한번 지켜보자고요. 오늘 아침만 먹어가지고 너무 배고프다. 맞죠? 오케이, 빠른 게임 진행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오케이. 어? 언더테이커 선수 자꾸 허공에다 총을 지르면서 내가 여기 있으니 너 조심해라! 라고 얘기하는 것 같죠? 언더테이커 선수는 벌써 오토바이를 구해가지고 안전하게 안쪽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아요. 하지만 자기장이 지금 오고 있기 때문에 언더테이커 선수처럼 이런 판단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와플 선수가 이동하고 타고 다닐 수 있는 자동차가 있는지 주변을 한번 확인해보자면, 이게 삼거리까지 올라와야지 버기가 안 돼 있어요. 그 외에는 없거든요. 빨리빨리 나와서 차를 타고 진행을 해야 하는데, 가장 자기장에 멀리 위치하고 있는 와플 선수, UAZ가 있네요. UAZ와 버기가 있기 때문에 그걸 과연 잘 보고 잘 챙겨서 나갈 수 있을지. 그리고 자기장 안쪽으로 진행하고 있는 언더테이커 선수. 언더테이커 선수가 배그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다고 했지만 굉장히 그래도 재능이 다분한 선수거든요. 그리고 다들 파밍을 어느 정도 하고 다들 일단 권총은 다 들고 있는 것 같아요. 권총은 다 들고 있는 거. 어? 말씀드리는 순간 언더테이커 선수가 오토바이가 넘어가면서 낙사? 낙사됐어요? 아, 오토바이가 운전하기가 초심자분들한테는 좀 힘들거든요. 왜냐면 이게 돌풀에 걸리면은 한 바퀴 공중에서 회전을 하면서 이제 떨어지기 때문에.
아, 이렇게 되면 아주 나쁘지 않은 강력한 아주 좋은 판단을 하고 진행하던 언더테이커 선수가 제일 빠르게 광탈하게 되면서 꼴등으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네, 보고 있었습니다. 제가 못했다고요? 지금 와플 선수는 차를 움직여야 됐는데 지금 차가 보이지가 않죠? 아, 저 안쪽에 있었는데 못 본 것 같아요. 그리고 블랙핑크 스몽 선수 버기를 안전하게 구해서 이제 자기장 위치로 이동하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그리고 크레이지 선수, 근데 첫 자기장 정도는 거의 이제 자기장에 들어가려고 하기 때문에 다들 안전하게 파밍 위주로 하다 보니 그렇게 막 엄청 긴박한 상황이 나오진 않는다는 점. 예. 말씀, 와플 선수 버기 만났어요. 버기 봤기 때문에 버기 타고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 모습이죠. 그리고 스몽 선수 오토바이로 바꿔 타고 가면서 자기장을 빠르게 안쪽으로 이동하려고 하는 모습. 그 자기장 건너편에 있는 건 크리디 선수. 아, 아직 자동차를 못 만났어요. 스몽 선수 듣나요? 크레이지 선수. 버기 봤나요? 버기 봤어요? 아니면 뒤에 총소리, 뒤에 오토바이 소리 들었죠? 오토바이 소리 들었죠? 스몽 선수 봤나요? 권총 들고 갔는데, 아, 보진 못했어요. 스몽 선수 좀 더 자기장 안쪽으로 위치를 하면서 안전하게 들어가는 모습. 자, 이제 모든 선수들이 오토바이를 타고 가면서 자기장 안쪽으로 위치하려고 이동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들 파밍 상태 굉장히 나쁘지 않은 상황인 것 같고요. 그리고 발이 왕크니까 왕 귀여운 선수! 아, 아직 차를 못 구했어요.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죠? 차를 보기 위해서는 이거 왜 이렇게 부드러워졌지? 캠이? 아까 되게 빠릿빠릿하게 움직였었는데? 아, 발이 왕크니까 왕 귀여운 선수는 차가 없기 때문에 자기장 안쪽까지 일단 뛰어가야 하는 상황이거든요? 뛰어가는 상황. 그 와플 선수! 뭐죠? 설마.
아, 버기 운전을 하다가, 아, 2인용차를 하다가 뒤집었어요. 아, 뒤집으면서 와플 선수 안쪽으로 열심히 뛰어가고 있는 모습이. 아, 스몽 선수? 지금 오토바이에서 UAZ로 바꿔타고 그걸 지켜가고 있던, 지나치고 있던, 와! 바퀴가 터졌어요! 와! 스몽 선수! 아니, 이거 어우스인가? 아, 이렇게 되면 밸런스가 너무, 아니, 곳에 그 바퀴를 터트리면서 아쉽게도 하야부사 선수가 빠르게 광탈하고 맙니다. 그리고 지금 진행하고 있는 스몽 선수, 제가 봤을 때 일부러 바퀴를 터트리려고 하지 않았나 싶거든요. 바퀴 쪽으로 아예 아예 에임을 놓고 바퀴를 터트린다고 하면 오토바이 같은 경우는 아예 움직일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점을 활용해서 스몽 선수가 일부러 의도적으로 터친 게 아닌가. 그리고 와플 선수 다시 차를 구해서 안쪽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발리 왕크니까 왕기어 선수도 안쪽으로 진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자기장이 야스나야 위쪽에 있는 스타버 위쪽으로, 스타버 쪽을 중앙 자기장으로 주게 되면서 밖에 외곽 쪽에 있던 북쪽, 남쪽에 있던 선수들은 다 이제 얼른 들어와야 되는 상황인 거죠. 말씀드리는 순간 디디캐스트 선수도 이제 자기장 안쪽으로 더 진행을 하게 되면서 2페이지에서 3페이지로 점점 자기장이 줄어들고 있죠. 김샘플 선수! 뭐죠 이거? 이거 이뚝배기인가요? 아니, 귀가 달린 이뚝배기가 있네? 아, 휘황찬란하게 귀가 달린 이뚝배기를 들고 다니면서 자기장 안쪽으로 뛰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자면 권총전은 자동차 있는 게 라이딩 샷이 무조건적으로 유리하기 때문에 자동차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굉장히 차이가 크거든요. 그래서 자기장 무조건 자동차가 있는, 디디라구 선수는 차에 있던 바퀴를 터뜨리고 다니면서 바퀴 암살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2페이지에서 조금 있으면 3페이지로 줄어들거든요. 발왕크니까 왕귀여워 선수 학교까지 뛰어왔는데, 아, 자동차가 없어요. 자동차 타려면 여기까지 들어와야 되거든요. 이곳까지 UAZ 있습니다. 이곳까지 과연 몇 킬로? 한 1km, 2km 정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바로 아직까지는 들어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말씀드린 순간 크리지 선수, 지금 크리지 선수랑 소미 선수가 지금 위쪽에 있죠? 아래층에 있는 크리지 선수 옆집으로 이동하면서, 같은 집이에요? 바로 오른쪽? 소미 선수 나가면서 크리지 선수 발소리 들었죠? 아, 하지만 아직까지는 싸우려고 하지 않은 모습. 소미 선수 안전하게 빠져나가고 3페이지로 줄어들게 되면서 자기장의 위치는 스타버 기준 왼쪽으로 치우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자기장 바깥에서 야, 열심히 들어왔어요. 와플 선수 자기장 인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자 이제 스몽 선수! 디디라구 선수를 끊어내면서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될 것 같은데? 몽몽님이 너무 잘하시는데? 이거 양악이 돼버리겠는데? 자, 소리를 들은 김세플 선수 총알이 면에 없어요. 와! 교전! 아! 스몽 선수! 크리디 선수한테! 와! 크리디 선수가 압도적으로 유리했지만 차 타고 가고 있는 스몽 선수를, 아, 이렇게 끊어내고 앞에서 보고 있는 스위퍼 선수 쏘나요? 와! 한 방, 두 방, 한 방, 두 방! 내렸죠?
이글이에요. 이글이글이에요. 자, 27. 스무 선수 급하게 급하게 구급 상황, 자, 먹는 상황. 기세로서는 스위퍼 선수가 너무 좋거든요. 수류탄 없어요. 수류탄 없습니다. 수류탄 없는 판들이에요 이거. 스무 선수 크게 돌면서 자기 위치를 숨기고 있는 모습이죠. 스위퍼 선수, 스몽 선수 쭉 돌아서, 아! 구도가! 아! 스위퍼 선수 어디서 쏘는지 몰라! 아! 스위퍼 선수가 잘리게 되면서 이렇게 끝나게 되죠. 아이고, 샘플 선수 그 위를 보고 있는 소미 선수 소리 들었어요? 소리 듣고 샘플 선수 안쪽으로 진행하고, 아, 근데 샘플 선수가 지금 총알이 없어요. 그리고 발이 왕크니까 왕. 아까부터 뛰기만 하고 있어요. 너무 속상함. 스몽 선수 봤나요? 봤나요? 아, 그니까 왕 귀여워 선수. 스몽 선수. 샘플 선수가 소미 선수가 샘플 선수를 끊어내면서, 아, 이렇게 1kill을 따내고 납니다. 그리고 자기장 제일 바깥에 있던 와플 선수가 자기장 제일 중앙에 위치하면서 가장 유리한 위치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그 뒤를 쫓고 있던 발리 왕크니까 왕 귀여워 선수. 아, 물로 뛰어들면은 회복이 안 될 텐데 괜찮을까요? 그리고 스몽 선수 자기장 안쪽으로 들어가고, 자, 소미 선수도 지금 총알을 먹고 힐을 하고서 안쪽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모습이죠. 그리고 그 위쪽에서 지켜보고 있는 레노베티 선수, 그 발리 왕크니까 왕 귀여워 선수. 아, 개인적으로 상위권에 들어갔으면 하는 선수예요. 그리고 스몽 선수 압도적으로 4kill을 가져가면서 압도적으로 다 쓸어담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거 이렇게 되면은 스몽 선수가 <laughs> 이제 참가하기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이게 베린이 대회인데 이게 굉장한 늑대 한 명이 있으니까 다 이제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거든요. 확실히 몽몽님이 좀 잘 하셔가지고. 자, 와플 선수가 자기장 안쪽에서 위치하고 있고, 레노베이트 선수와 지금 소미 선수 앞쪽으로 진행하고 있고, 발리 왕크니까 왕 귀여워 선수도 빠르게 빠르게 뛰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자기장 서클 4에서 5로 넘어가면은 굉장히 아프거든요. 아, 이걸 버틸 수 있을지, 자동차가 없어서. 아, 서클이 5서클로 다치게 되면 굉장히 아프거든요. 아, 5씩 달아요. 아, 구상은 두 개가 더 있는데, 아, 너무 멀어요. 어? 소미 선수? 레노 선수와 맞닥뜨렸어요? 맞닥뜨렸어요 지금? 한 발, 한 발, 한 발. 풀스맨 지금 가려줘서 안 보이죠? 레노비 선수 정확한 위치를 모르고 있는데, 아, 이거를 소미 선수가 잡아내면서 레노베 선수가 아깝게 떨어지고 납니다. 아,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아, 왕크니까 왕귀여워 선수도 자기 안쪽으로 최대한 가면서 와플 선수 끝까지 버텨는 봤지만 발이 왕크니까 왕귀여워 선수는 아쉽게도 자기장에 떨어지고 맙니다. 아, 아쉬워요. 자, 5서클에서 이제 6서클로 줄어들게 되면 발이 왕커서 걸음이 느려. <laughs> 걸음이 느려. 자기장은 스몽 선수에게 제일 좋은 자기장 위치를 주면서 한쪽으로 쏠려있는 모습. 소미 선수도 이제 들어가야 되죠. 소미 선수도 안쪽으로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지금 스몽 선수, 와플 선수 총소리 들었죠? 발소리 들었거든요. 차 소리 들었거든요. 와플 선수. 그리고 그쪽으로 향하고 있는 소미 선수. 차 소리 들었어요. 살짝 오른쪽으로 틀면서 와플 선수와 소미 선수가 엇갈리는 모습. 자, 이제 5서클에서 봤어요. 지금 와플 선수 총알 들어오죠? 한 발, 한 발, 한 발. 아프진 않지만 신경 쓰이거든요. 그 뒤쪽에 보고 있는 소미 선수. 자, 소미 선수 와플 선수의 뒤를 쫓으면서, 와, 와플 선수 부딪혔어요. 와, 아! 아, 시주안에 쏘려고 했지만 와플 선수가 소미 선수를 끊어내면서 스몽 선수 총소리 들었거든요. 킬 로그도 확인했거든요. 한 명 1대1. 와플 선수 들었어요. 총소리 들었어요. 아! 아, 지금! 아니, 오른쪽에 있는 걸 봤는데!
아! 스몽 선수가 5kill을 하면서 양악이 되어버렸어요.